안녕하세요. 축구에 미친 사람 축구미입니다. 구월 십일일 일요일 오후 아홉 시 라리가 오 라운드 이강인의 마요르카와 레알마드리드의 경기가 있었는데요. 경기 전부터 국내에서는 해당 매치에 대한 엄청난 기대를 했었습니다. 왜냐하면 비니시우스와 이강인 비슷한 또래의 두 천재 간의 맞대결이 있기 때문인데요. 사실 팀 차이나 보여준 스탯 및 경력 차이 등은 비니시우스가 월등하게 앞서 나가지만 이번 시즌만 국한하여 보았을 때 이강인의 시즌 초반 활약이 심상치 않았습니다. 이강인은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 전까지 라리가 스탯이 네 경기 한 골 이 도움으로 축구 전문 통계 사이트 후스코어드 닷컴에서 라리가 평점 이 위를 기록하고 있었는데요. 재밌게도 레알마드리드의 비니시우스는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를 증명하듯 경기 시작 전 현지 중계 화면에서도 비니시우스와 이강인 선수를 많이 비춰주는 등 현지에서의 양 선수에 대한 기대를 알 수 있었습니다. 경기를 시작하고 마요르카는 초반부터 위협적인 모습으로 레알마드리드의 골문을 위협했습니다. 전반 일 분도 되기 전에 후방에서 날아온 긴 패스를 마요르카 공격수 무리키가 레알마드리드 진영 오른쪽 측면에서 상대 수비수 안토니오 리디거를 제치고 박스 안에서 왼발 슈팅을 가져왔습니다. 정면으로 온 슈팅을 골키퍼 티보 쿠르티아가 쳐냈고 이 공을 이강인이 재차 왼발 슈팅으로 가져갔지만 아깝게 빗맞았습니다. 초반 매서운 공격 이후 시간이 갈수록 홈팀 레알마드리드의 점유율을 끌어올리며 패스를 통해 공을 소유하였지만 결국 이강인의 마요르카가 큰 사고를 냈습니다. 마요르카는 전반 삼십오 분 파블로 마페오가 측면 돌파로 레알마드리드 박스 오른쪽에서 얻어낸 프리킥을 이강인이 왼발로 올렸고 골문 앞 왼쪽으로 돌아서 떠오른 마요르카 스트라이커 무리키가 헤딩슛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. 이강인과 무리키 조합이 지난 시즌 스페인과 유럽 챔피언인 레알마드리드 상대로 선제골을 넣었습니다. 이는 이강인의 시즌 삼 호 도움이자 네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이기도 했습니다. 이번 도움으로 현재 이강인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주앙 펠릭스와 함께 라리가 도움 공동 선두에 올랐습니다. 하지만 전반 추가 시간 삼 분 하프라인 아래에서 다니 세바요스의 패스를 받아 마요르카 박스 앞까지 홀로 드리블 돌파한 레알마드리드의 미드필더 페데리코 발베르데가 왼발 중거리 원더골을 터뜨리며 전반전은 일 대 일로 종료되었습니다. 마요르카는 전반전 점유율이 이십팔 대 칠십이, 슈팅수는 이 대 십삼으로 레알 마드리드에게 크게 밀렸지만 골만큼은 하나씩 주고받았습니다. 후반 들어 초반 마요르카는 활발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. 후반 십구 분 마요르카의 왼쪽 스로인 공격에서 이강인, 자우메 코스타, 클레망 그르니에의 연계에 이은 cutback 패스가 박스 안으로 들어갔고 이를 받은 안토니오 산체스의 왼발 슈팅이 골문 왼쪽으로 허무하게 벗어났습니다. 이 장면은 마요르카가 레알마드리드 상대로 다시 앞서 나갈 수 있는 상황을 허무하게 날려 중계진 또한 굉장히 아쉬워했습니다. 하지만 유럽 챔피언 레알마드리드가 저력을 보여줬습니다. 브라질 듀오의 합작골로 기어이 경기를 뒤집었습니다. 후반 이십칠 분 마요르카 중원에서 루카 모드리치의 패스를 받아 마요르카 수비수를 여러 제치고 상대 박스 앞까지 드리블 돌파를 해낸 호드리고가 비니시우스에게 공을 밀어줬고 문전에 진입한 비니시우스가 왼발로 가볍게 마무리하며 이 대 일로 역전에 성공하였습니다. 이강인은 후반 삼십사 분 무리키와 함께 교체 아웃되었고 마요르카는 동점골을 올린 데 실패, 오히려 후반 사십사 분 호드리고에게 후반 추가 시간 삼 분 안토니오 리디거의 추가골을 허용하며 역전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양팀 통틀어 man of the match는 비니시우스가 선정되었고 비니시우스는 월드 클래스급의 선수인 걸 오늘 또 한번 증명하였습니다. 마요르카에게 아쉽지만 고무적인 것은 경기 스코어는 사 대 일로 레알마드리드가 마요르카에게 크게 앞섰지만 지난 시즌과 완전히 달라진 마요르카의 끈끈한 모습에 레알마드리드가 고전하였고 이 모습은 마요르카의 다음 경기를 기대하기엔 충분하였습니다. 해외 반응은 이강인 정말 좋았다. 이강인은 오늘 정말 좋다. 이강인은 몇 달 내에 포르투갈과 경기에서 미칠 것이다. 이강인은 마라도나 같았다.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마요르카가 큰 점수 차이로 졌지만 경기 내용을 봤을 때 마요르카는 저번 시즌과 확연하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고 그 중심엔 이강인 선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상 영상을 준비해봤고요. 영상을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